다니엘은 참 용기 있는 사람 같아요. 용기 있는 사람 같아요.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성품이 성숙했고 말도 잘했어요. 그리고 배짱도 있었어요. 애굽의 총리 하라니까 하잖아요. 야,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들 보고 미국의 부통령 해보라고 해보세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죠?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는 부통령이 아니라 대통령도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보통 범인들은, 평범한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올려놓으면 아예 안 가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당당했습니다. 높은 자리? No problem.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높이시면 그것을 포기하지 말고 그것을 잘 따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더 크고 더 높으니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계획에 순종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꿈을 넓게 가지세요. 크게 가지세요. 그래서 이 나라를 구원하시는, 이 사회를 구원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잘나서 위대해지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하나님이 쓰실 때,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그가 이 나라도 이 사회도 이 국가도 구원할 수 있고 새롭게 할 수 있고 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바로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기만 한다면 이 미국은 살아날 겁니다. 또 한국도 살아날 것입니다. 이 지구촌도 살아날 것입니다. 다니엘서 6장 3절 말씀에 보면 다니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그랬어요. 마음이 민첩했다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뛰어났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봐서 굉장히 구별된 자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사람을 볼 줄 아는 눈이 있습니까? 어찌 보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볼 줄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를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세요. 여러분, 뭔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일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소명을 주실 거예요. 그 소명을 따라 할 때 여러분의 삶은 더욱더 의미 있고 더욱더 아름답고 더욱더 존귀한 그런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방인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그 나라 사람들은 이방인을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끌어내리려고 해요. 그런데 끌어내릴 수가 없었어요. 다니엘을 끌어내려야 되는데 끌어내려지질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깨끗해서 그래요. 여러분, 삶의 목적이 뭡니까? 여러분들은 왜 사십니까? 빙그레 웃으실 겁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삶의 목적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거룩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뭐라고요? 거룩이에요. 하나님 앞에 성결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목적이에요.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세상이 경험할 수 없는 행복을 여러분들에게 선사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자가 느끼는 행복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이요, 세상과 구별될 수 되지 않는 행복입니다. 거룩함을 통해서 얻어지는 행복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인 것입니다. 다니엘서 6장 4절에 보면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했으나 아무 근거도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다. 왜냐하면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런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멋지지 않아요? 멋지지 않아요? 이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깨끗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돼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작은 것부터 정직해야 돼요. 작은 것부터 정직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쓰세요. 내가 큰 것에 정직하다? 그런 건 없어요. 작은 것에서 정직한 사람이 큰 것에서도 정직할 수 있는 것이지, 큰 것에는 정직하고 작은 것에서는 정직하지 않은 삶, 그런 삶은 없습니다. 그러자 대적자들이 다니엘을 잡아 넣긴 넣어야 되겠는데 방법이 없는 거라. 곰곰이 생각해보니 나쁜 사람들도요, 머리는 좋아요. 머리는 좋아요. 그래서 사탄도 머리가 좋잖아요. 그죠? 이게 사탄이 머리가 좋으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때에 따라서 어렵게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다니엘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다니엘서 6장 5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이 말씀이 무슨 얘기냐면 다니엘은 하나님의 율법의 사람이니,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니 율법을 어기게 하지 않고서는 그를 고발할 수 있는 것을 찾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게 만들까, 어떤 법이 그런 법이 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메대아 바사의 다리오 왕 때 30일 동안 어느 누구도 어느 신에게 간구하지 못하도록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길 경우에는 사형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다니엘은 동쪽으로 난 창문을 열고 하루에 3번씩 하나님을 향해서 사람이 보든지 안 보든지 기도했어요. 동쪽으로 난 것은 이스라엘 성전이 동쪽으로 문이 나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면은 동으로 문이 나 있어요. 왜냐하면 동에서 해가 뜨잖아요. 그래서 동쪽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생각하고 동쪽으로 사람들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렇게 합니다. 다니엘은 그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러자 그것을 본 대적들이 다니엘을 고소합니다. 결국 다니엘은 어디에 들어가죠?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디에 들어갑니까? 사자 굴 속에 들어갑니다. 근데 그때 다리오 왕이 다니엘에게 찾아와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서 6장 16절입니다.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 다니엘의 하나님, 그분이 너를 구원하실 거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이방 사람들도 내가 하나님을 잘 믿으면요, 인정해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남편은 교회를 안 다니고 혹은 아내는 교회를 안 다니고 또 배우자만 교회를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잘 보십시오. 잘 믿는 남편이 잘 믿는 아내가 어느 날 교회를 안 가면 그 배우자들이 불안해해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여보, 오늘 왜 교회 안 가? 그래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왜? 그분들은 비록 교회를 다니지 않지만 교회를 다니는 배우자를 통해서 자기네들이 얼마나 위로를 받고 있는지를 알아요. 얼마나 축복된 삶을 살고 있는지를 알아요. 비록 말을 안 할 뿐이지 알아요. 여러분, 그러기에 혹시 배우자가 교회를 안 다녀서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있으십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다 아세요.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복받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니 항상 교회 나올 때 당당하게 나오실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서 6장 23절에 보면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갇히고 난 다음에 있었던 스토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기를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이 다니엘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더라 라고 나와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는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실 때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사자굴 속에서도 지키신 그 하나님, 평소보다 7배 더한 풀무불 속에서라도 지키시는 그 하나님, 물속에라도 불 속에라도 광야 속에라도 사막 속에서라도 길을 내시고 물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키고 보호하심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니엘을 통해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다가 고난을 당할 때 어떤 태도로 살아야 되느냐를 레슨 받습니다. 그것은 고통을 당할 때 그 고통을 피하여 도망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고통을 부정하기보다는 그 고통을 하나님과 더불어 이겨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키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호하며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모든 고난을 이겨내셨습니다. 또 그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그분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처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함이라. 우리와 함께 계신 그 하나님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오고 오는 모든 세대 가운데 여러분들과 함께 계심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의 풀무불 속에서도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굶주린 사자굴 속에서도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코로나 19으로 인해서 고난당하고 있는 우리 사우스베이 선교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도 함께 계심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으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뒤로 물러가지 마시고 오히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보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서 가는 그런 기간들, 그런 시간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